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세큐 도깨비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밖에 나왔는데요, 제가 이 동네에 이사와가지고 지나가다가 몇 번 본 곳인데 낚시를 하고 뭔가를 잡고 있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곳에 과연 그 사람들이 무엇을 잡고 있었는지, 이 동네 마을 사람들만 아는 이곳에 과연 어떠한 생물이 있는지 제가 한번 잡아보고, 만약에 그게 먹을 수 있는 거다 그러면은 잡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볼까요? 함께 가시죠. 지금 여기 내려왔는데요. 자, 여기 대체 뭐가 있길래, 뭐야? 뭐야 저거? 저 뭐 포착되는 거 뭐야? 짱둥어인가 그건가? 그리고 여기에서 뜰채질하는 사람들을 제가 봤거든요. 여기에 진짜 뭔가 있나봐. 자, 여기 돌들 쳐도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 소라냐? 오, 왕소라. 아, 껍데기구나. 아, 여기 굴 껍데기가 엄청 많구나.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뭘까요? 이 동굴 같은 곳. 뭔가 무시무시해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지금 보시면은 이 통발하고요, 미끼를 준비했어요. 자, 바로 삼겹살 미끼입니다. 자, 요것을 한번 설치해보고 이 주변을 한번 뜰채로 한번 뒤적거려 볼게요. 자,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분명히 뭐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잡았던 거거든요. 자, 제가 요거를 한번 풀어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다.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 주머니에다가 미끼를 넣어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곳에 뭐라도 오겠죠? 자, 요거를 아까 제가 고여있는 도구 같은 데다 설치할 거예요. 자, 요걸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잡으려면은 요게 잠기게끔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오! 새우 들어왔다. 저 벌써 새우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여기 새우 있나봐요. 자, 이거를 거기에 잠기는 데까지 가가지고 한번 던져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물 빠져. 오, 발 빠지는 곳이야. 자, 아! 고기 빠졌다. 고기가 빠졌어요. 아씨. 그 망 안에 넣어놓은 게 빠져버렸어요. 주머니에 넣어놓은 거는 안 빠졌는데, 일단 여기서 좀 기다려보면서 제가 한번 뜰채질도 한번 해볼게요. 오오오오, 큰 거, 큰 거, 큰 거. 뭐가 있길래 여기서 뜰채질을 하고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어이씨. 어? 아닌가? <clears throat> 오, 뭐야? 저 뭐야, 탱탱 튀기는 거 뭐야? 새우다, 새우. 야, 한번 살짝 떴는데 여기 지금 새우 팔딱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런 새우가 한 네다섯 마리 잡혔거든요? 우와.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야, 있네, 새우. 와, 이거 한 1000마리 잡아봐야겠다. <laughs> 대박, 이거 한번 1000마리 잡아봐야지. 지금 새우하고 다슬기 있어요, 다슬기. 그리고 제가 지금 통에 담아봤는데 새우들 굉장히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꺼내볼게요. 지금 한 30분 지났거든요. 자, 과연 뭐가 있을까요? 우와! 야, 뭐 잡혔어. 야, 잔뜩 잡혔어. 야, 대박, 대박. 잠깐만. 크기가 비교가 안 될 만큼 거대한 새우들이 잡혔거든요? 이 물고기 봐봐. 와, 거대한 새우들 잡혔다. 야, 이거는 진짜 먹을만하다. 사람들이 여기서 왜 여기서 뜰채질을 하고 있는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이 거대한 새우들을 잡으려는 거였어요. 이 통발을 설치해야만 거대한 게 잡히고 있어요. 자, 그냥 통발만 그냥 주구장창 기다려 볼게요. 야삐! 이번에 여기 있는 통발을 거둔 다음에 이번에는 1사로 말고 여기 2사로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자, 얼마나 잡혔으려나? <laughs> 오. 자, 이번에는 별로 안 잡혔어. 두 마리 잡혔어, 두 마리. 자, 여기 한번 잡아가지고 조금밖에 안 잡히나 보다. 오, 거대하다. 오, 거대해. 아, 아니구나. 한 네다섯 마리 잡혔네. 자, 이번에는 2사로에다가 한번 가볼게요.
오! 오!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지금 한 15분 지났어요. 과연 뭐가 잡혔을지 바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우와, 잡혔어, 잡혔어. <laughs> 우와. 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놈을 어떻게 하지? 어떻게 먹을까요? 이놈들을. 새우탕? 볶음밥? 아, 야, 오늘 새우탕이다, 새우탕. <laughs> 아, 여러분들, 좀 아쉬운 게 좀 더 잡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요. 그리고 오늘 이제 먹을 만큼 충분히 잡았기 때문에, 자, 요 녀석을 데리고 와서 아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진짜 이런 양식이 숨어 있었는지, 와, 이제 알았어요. 자, 이제 이 동네에 하나둘씩 포인트를 알아내가지고 여러 가지 맛있는 것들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아까 잡힌 물고기는 풀어줬고요. 지금 새우들만 데리고 왔어요. 이 새우를 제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복귀를 했는데요. 이거 날씨도 이제 꾸리꾸리하고 이 컵라면이 너무 땡겨가지고 지금 새우탕면을 사왔거든요. 새우탕에다가 진짜 새우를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 살 같은 게 한 점 있긴 있네요. 오, 새우살인가요? 요거랑, 자, 저거 빨간 거 보이시죠? 빨간 거 저거 새우 껍데기인가? 자, 스프를 넣고 새우를 넣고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오늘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거 뭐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뭐 새우였어요. 그래도 뭐 지금 이 라면에 넣어 먹을 거리 하나 챙겼으니까 뭐 된 거죠 뭐. <laughs> 한 15마리에서 20마리 되려나? 오, 파닥파닥 뛴다. 파닥파닥 뛰는 거 봐. 오, 새우 한 마리 튀어나왔어. 어머, 아까운 거. 아까워, 아까워. 다시 넣어도 되겠지? 지금 떨어진 지 몇 초 안 됐으니까 안 더러워졌을 거야. 그냥 넣어서 먹을게요. 우. 자, 이 뜨거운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새우들이 자, 살짝 익어가고 있죠. 뚜껑을 덮고 몇 분 있다가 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죽이겠다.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새우 맞나? 자, 국물 한번 맛보자. 국물. 와, 이거 죽이는데? 새우깡 냄새나. 확실히 새우 맛이 진해졌어요. 에휴. 아, 약간 비리다. 약간 새우 덜 익었나? 약간 비린 것 같은데? 다 익은 거 맞아? 익었겠죠? 뜨거운 물에 익혔는데? 약간 새우 비린내 나는데? 자, 새우 한번 먹어볼게요. 익었겠지? 뜨거운 물을 제가 집에서 끓여와갖고, 원래 새우가 빨개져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하얀색이거든요? 이거 덜 익은 거 아니야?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 약간 덜 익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우, 너무 맛있어. 자, 오늘 그 동네 사람들이 혼자 막 뭐 맛있는 거 막 잡아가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가가지고 거기서 뭐 잡아봤는데 바로 요 새우가 나왔습니다. 새우탕면 맛있게 먹었고요. 혹시나 영종도 주변에 레전드 포인트를 아시는 분은 제보해 주시면 제가 가서 멋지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싸요!